자, 오늘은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파워로 일컬어지는, 여기에 넥스트 사이언스까지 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그거를 제외하고 에이치엘비가 붙은 요 세 종목, 이 시리즈에서 거래대금이 얼마야 이게? 에이치엘비가 1조 원이 넘어갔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지금 에이치엘비가 1조 240억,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4,800억 정도, 그냥 대충 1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파워가 3,800억, 대략적으로 5천억, 4천억, 9천억, 여기서만 1조 9천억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삼성전자 위에서 거래대금을 형성한 신라젠이 4,100억. 거의 이렇게 합치면은요, 2조 3천억 원이 네 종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쵸? 삼성전자 위 네 종목. 삼성전자 거래대금을 능가하는 게 네 종목이 나온다는 건 정말 드문 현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코스닥에서 2조 3천억 원이 네 종목에 집중될 정도면요, 그냥 그날은 중소형주는 그냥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 나오기 어렵다. 이때 설명을 다 드렸던 내용입니다. 거래대금 집중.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어제보다 더 커졌고 지금 며칠째 지금 높아지고 있어요. 한 1, 2, 3, 4일째. 4일째 지금 거래대금 상승. 아, 거래량 상승. 거래대금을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높고 1조 원을 찍었으니까. 이런 현상들이 어제와 완전히 대조가 되는 겁니다. 어제까지 3일 정도는요, 에이치엘비에서 자금이 빠져나가서 다른 종목 할 거 없나 이렇게 사람들이 찾아다니는 시기, 특히 어제요. 어제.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중소형주들 위주로 피뢰침이 굉장히 많이, 많이 나왔어요. 즉 분봉이 갑자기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정말 많은 종목에서 어제 한번 찾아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좀 되셔가지고 한 2000 종목 정도 분봉 한번 살펴보신 분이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살펴보셨으면은 어제처럼 이런 분봉이 많이 나온 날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겁니다. 우리가 보는 종목이든 안 보는 종목이든. 근데 반대로 오늘은 이런 종목을 찾아보기가 별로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걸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아니, 애초에 올라가는 분봉이 별로 없어요.
정말 많은 자금들이 에이치엘비 요 네 종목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내가 내 종목 안 가는 거 잘라버리고 이거를 올라타는 경우가 많아요. 정말 이게 심리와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급한 성질. 지금 사가지고 막 지금 막 올라가는 거 안 하면 막 손이 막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고 막 답답해 죽을 것 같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사람의 성향이기도 하죠. 빠르고 급하게 한방. 우리나라 사람 성향이잖아요. 아시잖아요. 빠르고 강하게 한 방으로, 한 방에. 그러니까 결국엔 결과가 다 무너져 있는 겁니다. 오늘 들어갔으면 성공은 했겠지만 중간중간에 끊어냈으면은 성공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구간에서. 어이구 꺾이네? 팔아야지. 아이고 올라가네? 사야지. 이런 과정을 어차피 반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대놓고 아, 올라갈래? 그냥 아유 올라가겠지, 그냥 알아서 가겠지, 이렇게 놔두는 사람들은 이거에서 성공했는데 그 습관 때문에 어디에서 망해요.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얘에서 성공했겠죠. 근데 그 습관 때문에 다른 데서는 얘로 먹은 거 그 몇 배 이상으로 다 날아갑니다. 마이너스. 그래서 신라젠 위에서 그렇게 갖고 온 사람들이 그런 대부분 그런 분들이 그런 습관 때문에 망해요. 그런 습관 때문에. 이런 데서 마찬가지로 잡아가지고 아유 뭐 알아서 가겠지. 뭘 알아서 가요. 이거 하나 잡으면은 저거 아무리 성공 몇 번 해봐야 요거 하나에 다 끝나는데 그런 매매 습관이 좋다고 할 수 없는 겁니다. 저런 거는요, 시세가 앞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종목에 이 구간에서만 허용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이 종목 분석해보니까 야 이것저것 응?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공장 증설도 하고 있고, 야 근데 한 번도 해먹은 적이 없는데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렇게 저평가 구간을 만들고 이렇게 내년도에 좋아질 내용들이 있고 이것저것 내용 붙어 있는데 누군가는 슬슬 매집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종목들 바닥에 해가지고 그냥 그런 마인드로 갖고 나는 내 요거 사갖고 내 할 일을 하겠다. 이거는 좋은 결과가 나오는 확률이 있을 수 있죠. 직장인 기준으로 투자 관점에서. 이런 고점에서 투자를 관점에서 그런 식으로 한다. 그리고 지금 따라가는 것들은 사실 대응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라젠이 저런 구간을 만드는, 에이치엘비로 치면 신라젠으로 치면 여기잖아요. 여기 에이치엘비를 신라젠으로 치면 이런 구간을 형성하는 거잖아요. 대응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라고요. 근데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 안 해요. 엄청나게 꼭대기에 있는데도 대응 잘 안 합니다.
이런 구간에서 진입하거나 뭐 바닥에서 하는 거야. 내용 개념 자체가 다른 거니까. 어쨌든 오늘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파워, 신라젠 여기에 그런 식의 매매가 너무 많이 붙었어요. 거래대금이 그만큼 실릴 정도고 다른데 <coughs> 아까 전에 뭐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그렇게 주목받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에이치엘비가 슈팅이 나올 때 얼어 있었어요. 다른 종목은 말 안 해도 뻔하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호가가 얼어 있었어요. <coughs> 한동안 멈춰 있었다고요. 이 구간에서 거래가 발생하지 않고. <coughs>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오늘 에이치엘비 시리즈에 꽂혀 있었다는 겁니다. 어제도 꽂혀 있었죠. 시선이 떨어지는 파동에. <coughs> 그렇죠? 내일은 또 어떨까요? 내일은 또 어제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더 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몰라요. 모르겠어요. 다만 전망은 저는 거품이라고 봅니다. 과연 이 종목이 지금 6조 원 이상을 할 가치를 갖고 있냐라고 보기에는 조금 과하지 않나. 그렇게 된다고 한들 이렇게 급하게 가는 게 아니라 <coughs> 시세를 충분히 한바탕 만든 다음에 한참 횡보 과정이 좀 필요해야 된다고 봐요. 지금 이게 대체 6조 원이 움직이는, 6조 원의 시가총액을 보이는 종목이 움직이는 그 흐름입니까? 어쨌든 이 종목이 더 간다고 하더라도 일단 한번 횡보하는 구간이 한참 필요해요. 못 가면 횡보 하락하는 구간이 필요하고. 일단 어제와 오늘의 색깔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제의 모습을 또 잊어버리고 매매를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같은 날은 사실 거래 대금이 다른 데서는 거의 일어나지가 않았어요. 요즘 계속 코스닥 거래 대금이 코스피보다 높은데 터지긴 터질 것 같습니다. 근데 변화는 생기는 게 오늘 느껴지셨나요? 오늘 변화? 지금 마감방송 듣고 계신 분들 변화 제가 말씀드린 거 뭐 있어요? 정치. 소형주들의 중소형 개별주에 꽂힌 정치 테마주들이 오늘 막판에 움직였죠. 오후장 들어서. 그런 것들이 일단 변화. 어제의 변화는 피뢰침. 어제 말씀드렸던 시장의 변화는 그 첫 번째 포인트, 첫 번째 어떤 징후라고 할까? 시그널들은 많은 종목의 피뢰침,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다. 코스닥 시장이 거래대금이 유입 후, 큰 거래대금, 대형 메이저 거래대금 자금이라고 할까요? 자금 유입 후, 에이치엘비를 통해 유입 후, 대형주에서 중소형 개별주 장세, 즉 수량으로 상승시키면서 시장을 튼튼하게 이끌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튼튼하게 가는 그런 장세가 내려올 텐데, 그런 징후들, 시그널들. 첫 번째로 전일 피뢰침, 어제 28일에 보인 다수의 피뢰침 흔적, 물량이 그냥 진입했다 나가고 이런 것들. 오늘 대표적으로 그거 그냥 커버한 게 뭐 있어요? 알리코제약. 이거는 뭐 그런 거랑 조금 개념이 다를 수 있지만 어제 피뢰침은 그냥 한 방에 덮고 있잖아요. 이거는 뭐 아침에 제약주 파동에 의해서, 그러니까 구충제와 관련 있나? 하여튼 그런 파동에 의해서 오늘 갑자기 그거 커버해서 한 거고, 일반적으로는 시간이 좀 걸려요. 이런 거 말고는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앤디포스 같은 것도 어제 그랬죠. 이런 거 잘 안 보이나요? 이런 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이런 것들이 대거 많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가만히 있던 종목도 심지어 아무런 뉴스 없이 아무런 내용 없이 갑자기 어제까지는 아무리 진짜 거래 하나도 없이 있다가 갑자기 어제 툭 올라왔다 떨어지고 이런 것들 되게 많았어요. 그런 다수의 피뢰침 흔적. 그 다음에 오늘 29일에 보인 막 오후장 정치 테마주들 움직임. 오늘 움직인 정치 테마주들 이름만 살펴보면 홍준표, 그 다음에 또 어디 움직였어요? 오늘 주로 이낙연 쪽, 그 다음에 총리 쪽, 그 다음에 유시민 쪽도 조금 움직였고, 유승민 쪽도 움직였고, 홍정욱 주도 움직이긴 했는데 일부 종목에 조금 집중된 한국 프렌즈에만 조금 수급이 붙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움직였나 등등, 안철수 쪽도 움직였고 등등. 움직인 게 크진 않아요. 이낙연 쪽은 좀 클 수 있었는데 정치주들 움직임이 크진 않습니다만, 지금 사실 움직임 커봐야 거래대금이 쏠려 있는데 뭐하러 그렇게 크게 움직이겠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다 에이치엘비에 머물러 있는데 시선을 끌어올 수 있는 날 하는 게 좋겠죠. 일단은 판만 깔아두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이거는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중소형주로 오는 타이밍에 대선주 움직일 것이고 대북주들 움직일 것이고, 오늘 대북주들도 좀 움직였어요. 판 올라가면 급등해서 움직였다는 게 아니라 양봉으로 슬쩍 물량 들어오거나 아난티도 물량 좀 들어오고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조금씩 올라오면서 뭔가 살짝 슬쩍 요 정도 느낌? 슬쩍 준비만 해주는 느낌?
대북주가 그 지난번에 악재를 딛고 서서히 살짝 판만 깔아주는 느낌. 이 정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왜? 이쪽이 대거 중소형주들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서 소형, 중소형 바이오주들 및 기타 종목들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종목들. 갑자기 튀어나오는 종목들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진짜 뜬금포. 진짜 와 뭐야 이놈. 갑자기 뉴스 내보내가지고 찌라시나 뉴스 공시 띄워서 뜬금포 띄우네. 오늘 뭐 있어요? 큐캐피탈. 아스타는 어제까지 뭐 했는데? 엊그제까지는 뭐 했는데? 뜬금포 날리는 거. 그 다음에 아스타. 야, 이 오랜 기간 동안 떨어졌다가 이틀 동안 갑자기 슈팅 나와. 진짜, 응? 그동안에 이 음봉 모습을 여기 한 몇십 개 될 거 아니에요. 이 몇십 개 떨어지는 그 모습을 단 이틀 만에 그냥 끝. KPX생명과학 1년 6개월간 고점 형성에서 1년 6개월, 2018년 4월에 바이오 고점 형성하고 떨어졌을 때 그 고점을 거의 그 고점 라인을 1년 6개월 떨어졌는데 단 7거래일 동안 원위치. 이런 것들이 장기 하락 파동을 한 방에 단숨에 이런 것들이 지금 생겨나고 있다는 거, 변화하고 있다는 거죠. 다 시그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 뻔하죠. 저 어제도 말씀드렸죠. 아니 에이치엘비가 평생 가겠어요? 오늘 이렇게 움직였다고 해서 얘가 뭐 갑자기 평생 갈 수도 있겠지만 뭐 한 30만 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건 몰라요. 그러나 확률적으로 따져보자고요. 확률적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에이치엘비에 붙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정말 평생 먹고 살 돈을 만들어주기 쉽게 할까요? 아니면 뒤통수를 당하는 확률이 높을까요? 보통은 시장 끝물 종목들이 한번 한 시대를 이제 풍미하는 그 종목들이 있어요. 저번에 2016년에 영진약품이 그랬던 것처럼. 근데 그런 종목들이 끝물을 어디서 알리냐면요, 술자리입니다. 그냥 주변에 술자리에서 주식하는 분들 얘기 하면서 에이치엘비 얘기 나와서 막 아이고 에이치엘비로 뭐 돈 벌었다, 에이치엘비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면 거기가 거의 보통 끝물입니다. 보통 이 구간에서 술자리에서 가장 극대화 됐겠죠. 이거는 주변 뭐 그냥 지내시다 보면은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신라젠도 그랬습니다. 신라젠 12만원, 15만원 달릴 때 술자리에서 가장 많이 얘기가 나왔던 종목입니다.
아니, 이거 경험해보신 분 계실 거 아니에요. 야, 요새 신라젠 안 하면 바보 되는 거 아니야? 다 저 때부터는 이때 안 나와요. 이때 얘기 안 해요. 사람들 몰라. 그런 종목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갈 때. 몰라요. 왜 티가 안 나? 왜 서서히 가거든요. 본격적으로 과열, 진짜 과열의 끝자락에서부터 술자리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야, 에이치엘비 요즘 핫하던데? 이때 신라젠 요새 핫하던데? 너 주식하잖아. 신라젠 하고 있어? 신라젠으로 돈 많이 벌었겠다? 술자리에서 이런 얘기 나올 때가 보통은 파이널입니다. 영진약품도 마찬가지였어요. 2016년에. 그러니까 그 정도의 회자가 될 수 있는, 안주거리가 될 수 있는 스케일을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조그만 종목이 올라봐야 얘기거리 잘 안 나와요. 시총 1000억짜리, 500억짜리 저렇게 급등해 올라봐야 아는 사람만 아는 거지. 주식을 하고 계속 집중하고 보는 사람들만 아는 거죠. 누구나 아는, 누구나 알만한, 뉴스에도 나오는 약간 이런 정도의 종목들 끝물 나올 때. 야, 영진약품이 요새 핫하다던데? 다 이때예요, 이때. 파이널 찍으러 갈 때입니다. 다. 그러니까 술자리에서 회자될 때 조심하셔서 어차피 그런 관점에서는 에이치엘비는 꺾일 확률이 높잖아요. 좀 더 가다가 꺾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왜냐면은 이게 급등 나왔다가 이렇게 갔다 한 번 더 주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결말은 끝물. 파이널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장기 횡보 하락이나 횡보 구간으로 진입할 때. 그러면 그때 자금이 분산될 때 뭘 잡아 들어가야 되냐. 어제 말씀드렸듯 다수의 피레치 면적에서 긍정적으로 보이는 시그널, 좋은 종목들을 여기서 구별을 좀 해줄 필요가 있고요. 여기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도 핵심 골라줘야 된다는 거고. 정치 테마주도 준비해줘야죠. 좀 있으면 총선이고, 총선 끝나면 대선판 열려서 인맥주들, 그다음에 정책주들 움직이겠죠. 이거는 먹어본 사람들이 크게 먹는 거고, 흐름들을 아는, 이건 정말 거칠게 좀 다른 종목들이랑 좀 차별을 해서 봐야 돼요. 정치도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대북주들이야 워낙 변수가 좀 컸는데 어차피 내년도에 트럼프가 해결해야 될 우선순위 중에 하나잖아요. 이것도 대북주들도 관심 가지면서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죠. 뜬금포 과연 생길 수 있는 종목인가? 장기 하락 파동을 보였던 종목이 한 방에 커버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인가를 구별해서 그게 보유 종목이라면 거기에 힘을 더 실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혹은 이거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하는 판단을 좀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그걸 노려서 돈이 있으면 이걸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해볼 만한 거고. 중간에 다 시그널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 웬만하면 호가에 다 나와요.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다가오고 있어요. 다만 당장 오늘, 당장 내일 이거를 모를 뿐입니다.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는 저와 같이 하시면 되고요. 저도 지금 계속 그거에 대해 집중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큰 장이 열릴 때는 큰 걸 먹을 줄 아셔야 돼요. 작은 걸로 만족하면서 짤짜리로 할 때는 그때 또 따로 있고, 큰 장이 열릴 때는 크게 먹으셔야죠. 그런 준비들을 제가 서서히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고요. 뭐 또 이렇게 좀 최고로 짧게 끝내려고 했는데 19분이 지났어. 아이. 자, 어쨌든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를 짓고요. 좀 있으면 이제 월말인데, 월말에 이번에는 윈도우 드레싱 효과 나올 만한 것도 없어요. 증시가 천천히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커버 칠 만한 것도 없고, 그냥 이제 옵션 만기가 다가오면은 11월 초에 옵션 만기가 이제 한 일주 이렇게 남잖아요. 10일 정도. 그러면은 거기에 또 흐름을 좀 보면서 판단해서 또 매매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